울지 말자. 아무리 보고 싶어도 또 전화해서 괜히 더 상처받지 말자. 착해지자. 싫다는 너를 붙들고 내게 돌아올 수 없냐고 집착하지 말자. 바빠져야 해. 네가 생각 안 나게 눈물에 묶어 삼켜야 해. 이별에 서툰 나니까 늘 너만 바라보게 해놓고 늘 나만 사랑한다 해놓고 모질게 같다고 못됐다고 미워하지 말자. 늘 그리움에 목이 메어도 늘 네 생각에 잠 못 들어도 왜 항상 나만 아프고 힘든지 왜 넌 멀쩡하냐고 원망하지 말고 보내자. 술을 끊자. 취해서 나도 모르게 또 너의 집 앞에 서서 슬퍼하지 말자. 독해지자. 사귈 때 받은 선물들 저장해놓은 편지 사진들 다 지워버리자. 바빠져야 해. 네가 생각 안 나게 눈물에 묶어 삼켜야 해. 이별에 서툰 나니까 늘 너만 바라보게 해놓고 늘 나만 사랑한다 해놓고 모질게 같다고 못됐다고 미워하지 말자. 늘 그리움에 목이 메어도 늘 네 생각에 잠 못 들어도 왜 항상 나만 아프고 힘든지 왜 넌 멀쩡하냐고 원망하지 말고 보내자.
외로워도 꼭 버틸 겁니다. 다시는 안 울 겁니다. 널 깨끗하게 잊는 것도 나쁘진 않아. 행복하라고 잘 살라고 잊어줄 겁니다. 아, 아파했지만 나 죽을 만큼 슬퍼했지만 나 만나 사랑한 시간 모두 후회하지 말자. 다 언젠가는 잊혀지겠지. 다 언젠가는 지워지겠지. 이제는 나도 행복해지기를, 이젠 나도 웃기를. 사랑 이별 추억 다 보내자.